대표님, 예. 예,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예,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여기 천안 에코플로우 총판을 맡고 있는 랙앤로드 박 대표입니다. 네.
예, 우리 박 대표님.
네.
대표님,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방송을 한번 언박싱을 했었어요.
네.
많은 분들이 관심을 좀 보이셨나요?
아, 네. 많이 관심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저희가 다 대응을 못 해드릴 정도로, 예, 막 오시기도 많이 오셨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그럼 오늘 대표님께서 저희한테 이제 해주실 일은 그겁니다.
네.
많이들 문의해 주셨던 것 중에서 영상으로 미처 못 보여드렸던 것들.
네. 그렇죠. 네네네.
예를 들어 뭐 조작 방법 같은 거, 그죠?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그리고 지금 SUV 차량에 설치를 해놨잖아요.
네.
이 범위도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영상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덕트?
네.
예, 구멍이 있는데 이 보드가 예, DIY window vent board라고 써 있습니다.
지금, 네. 네. 이거를 이제 이렇게 제작을, 그 파일을 모르기 때문에 이 파일을 저희가 이제 그 좀 자세히 나중에 이 파일대로 팔 수 있게끔 이 지그가 들어있어요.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아예 그 제품에 들어있었나요, 이게?
예, 예. 그 바닥에, 박스 바닥에 보시면 들어있어요.
오. 그 언박싱 영상이 있었네요, 그럼?
있었어요.
언박싱 영상 다시 한번 이거 보시면요, 그 박스 구성품 안에 요 보드가 있다고 합니다.
네. 보드가 있어요. 네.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대표님의 센스예요.
아, 제가 이제 저기 마감을 그냥 지금 예비로 조금 해놓은 상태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뭐, 요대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예, 지금 이렇게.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하신 게, 이러면 전기를 어디서 따와요 하시는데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죠?
그렇지. 많으시죠?
전기는 그냥 충전입니다. 에어컨의 덩치가 그렇게 크진 않다라는 걸 느끼실 텐데 사실 그렇습니다. 익스플로러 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 않아 보인 거고, 만약에 상황이 좀 바뀌어서 레이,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코나 정도가 만약에 저 에어컨이 들어가면 많이 좀 큰 느낌이 들 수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제가 걱정되는 게 우리 과장님 저쪽에 계신데 물을 발생 안 하나요? 물?
물을 발생을 하는데 보통 하루에 1리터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페트병에다가 드레인 호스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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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호스 이제 따로 제가 연결해 놨거든요.
여러분 보셨죠 지금? 예. 현재 이 구도는요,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박스를 하나 그냥 대놨을 뿐이고, 그리고 차에 약간의 기울기는 모든 차는 다 존재합니다. 그 점 고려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익스플로러가 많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모습을 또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코드가, 돼지코가 이렇게 지금 빠져 있는 상태가 되는데, 딱 우리가 알 수 있죠. 전기를 지금 충전되어 있는 이 배터리로 사용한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대표님 지금 두 칸 있네요.
네.
두 칸. 그죠? 배터리.
지금 2칸 남아있고요.
예, 예.
50% 남아있네요.
지금 이 그 벤트 에어 호스 이 관의 위치에 대한 세팅 값은 어떻게 설정이 되신 건가요?
네.
지금 이쪽 라인이 지금 이제 배출구고요.
예. 배출구,
네, 이쪽 라인이 이제 흡입구.
흡입구,
네, 이 산소를 흡입하는 공간인데 사실 이 내부가 좀 넓은 공간이면 얘가 필요 없으셔도 필요 없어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는 조금 산소가 부족할 수 있으니까 조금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렇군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게 들어와야 더 시원해져요.
그렇죠.
예, 산소량이 많아야 여기서 또 식혀서 배출이 되는 거기 때문에 차이 많이 나요.
아무래도 그거 차이 많이 나더라고요, 대표님.
예, 꼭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이쪽은 이제 에어컨이 나오는, 예, 냉기 나오는 곳이 송풍 방향이고요.
예. 예. 예, 그 냉기가 나오는 쪽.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는 송풍 방향이기 때문에 뭐 이런 덕트가 필요 없겠죠.
예. 예, 예.
내부에 두시면은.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를 외부에 두시면 이거는 필요 없고 얘만 꽂아서, 이 덕트를 얘만 꽂아서 이쪽 라인으로 얘만 들어오면 돼요.
그렇죠. 예, 예.
예, 이거를 외부에 놓으신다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근데 뭐 비가 안 오시면 외부에 놓으셔도 되거든요.
근데 대표님, 비싸니까 일단 그 소중하잖아요.
네.
그죠?
소중하죠.
괜히 누가 확 들고 그냥 막 뛰어가 버리면 또, 예.
아, 그렇죠. 제가 좀 뭐 저희도 캠퍼로서 뭐 지인들한테 많이 들어보는 얘기로는 냉장고도 뭐 분실하시고, 예, 자고 일어나면 뭐 냉장고가 없어지고 뭐 캠핑용품도 없어지고 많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아. 돈 내고 쓰는 캠핑장도 위험할 판국에 노지나 뭐 오지 같은 거 오죽할까요?
예. 맞아요. 예, 갖고 가면 몰라요, 진짜.
그래서 이렇게 차체에서 하는 걸 좀 권장을 해드리는 범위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제가 실내가 좀 어둡기 때문에 이렇게 조명 하나만 쓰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LCD 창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어떻게 쓰면 될까요?
한번 클릭하시면 이제 액정이 디스플레이가 들어오고요.
예. 그리고 여기 ambient가 들어오고 바람이 나오고,
예, ambient가 이제 이 라인, 이것도 중요하세요. 이게 지금 블루로 들어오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게 지금 냉방.
냉방.
네네. 이쪽으로 이제 지금
만약에 레드면은, 그렇죠. 이거는 난방.
난방.
예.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냉방으로 돌려놓고, 그 다음에 기능이 이제 송풍 모드가 있고, 냉방 모드가 있고, 그 다음에 취침 모드, 그 다음에 에코 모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max, 5가지 모드가 있고요.
예. 아, 그렇죠. 에코 모드.
지금 보시면 여기 미디움이라고, 아니, 그러니까 M이라고 이렇게 죄송합니다.
예, 예. M이요. M, M.
M이라고 써 있고, 그 다음에 누르시면 이게 이제 모드가, 아, 잠깐만요.
예.
지금 냉방이죠?
예.
예. 냉방으로 누르시면 지금 냉방으로 이제 여기 보시면 눈곱 표시가 바뀌죠.
예, 예.
예, 눈곱 표시가 바뀌고, 이거는 취침 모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에코 모드, 네, 에코 모드 이렇게 4가지 되시고, 이렇게 놓으시면 기본으로 이제 쓰시는 거고요.
음. 음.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온도 측정은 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온도로 올리고 내리시면 되고요.
예, 예. 음.
네, 송풍 조절도 이렇게 해서 3단계로.
간단합니다. 그리고 우리 과장님, 핸드폰으로도 설정이 또 가능했잖아요. 그죠? 네, 지금 그래서 이렇게 핸드폰 어플로도 충분히 가벼운 세팅이 가능한 거니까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지금 보시면 실내 온도가 24도라고 되어 있고요.
예, 예.
네, 24도라고 되어 있고, 지금 냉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온도 조절은 제가 이걸로 이렇게 손으로 조절할 수 있고, 냉방, 난방, 송풍 다 컨트롤 할 수 있어요, 핸드폰으로.
예, 예.
그리고 이제 집에 놓으시는 분들은 와이파이를 연결을 해 놓으면 제가 외부에 있더라도 예, 와이파이로 에어컨을 다 조절할 수 있어요.
예. 그렇죠.
예, 그게 굉장히 장점입니다.
어느 나라에 가든 다 되는 거네요.
와이파이만 있으면 됩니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원격으로도 다 할 수 있으니까.
아, 그렇죠.
예.
지금 현재 배터리가 30%가 남아있군요.
여기 배터리 잔량도 있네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그렇죠.
그다음에 껐다 켰다도 할 수 있고요. 네.
한번 꺼볼까요?
한번 꺼볼까요? 그래서 다시 종료. 지금 이제 종료. 확인. 꺼집니다.
그러면,
네, 꺼졌어요.
예, 송풍이 이루어지면서, 아, 이게 명칭이 있는데 그 부품이 장착이 되어 있는군요.
그렇죠.
애드블루라고 그러나? 그 냄새 없애지는 거.
그렇죠. 이제 이제 시켜주는, 예.
예, 예, 예.
애프터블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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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맞습니다. 과장님이셨습니다.
아, 아니요.
아, 예,
<laughs>
그리고 아까 대기랑 종류가 있었는데 대기를 누르면 다시 킬 수 있고 종류를 누르게 되면 무조건 본체에서
예. 예, 예.
예. 본체에서 눌러야 돼요.
눌러주셔야 돼요.
이렇게.
아, 그렇구나.
예, 다시 눌러야 돼요.
예.
예.
그러면 다시 가동이 되면서,
네.
예, 또 작동이 됩니다.
지금 그리고 소음을 또 굉장히 많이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예, 예.
근데 지금 이 송풍 소음밖에 안 들리거든요. 지금 바람, 선풍기 바람 정도?
그러니까 콤프레셔 소리가 안 들려요.
콤프레셔 소리가 없어요. 지금 없고.
분명히 안에 내장이 되어 있는데 신기합니다.
네, 지금 저는 그냥 바람 소리밖에 안 들리고요.
예, 예.
지금 1단으로 놓으시면 거의 안 들립니다.
요 정도는 사실 지금은 촬영을 위해서 제가 실내 차를 들여놓은 격이 되는데 실외에다 놓고 온도 측정을 해도 금방 한 15분 정도면 뚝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네. 그렇죠. 맞아요. 지금 아까 24도였는데 15도로 떨어졌어요.
예, 예.
금방 떨어졌어요.
그러나요, 대표님?
네. 15도로 계속 떨어져요, 온도가. 네. 이게 지금 데시벨 측정이거든요. 지금 바로 옆에 놨는데, 제 목소리가 들어가면 조용히 해볼게요.
예. 예. 야, 우리 과장님, 문 다 한번 닫고 해볼까요?
문 다 닫아보세요.
김PD 트렁크 한번 닫아줘봐요. 예.
이거 여기다 틀어놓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너무 깜깜해서.
네. 트렁크 닫아주시고, 아예 그냥 조용히 한번 보여드리자고요, 대표님.
네.
예.
지금 1단이고요.
예.
네, 1단 데시벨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이크 테스트.
네, 지금 이게 43데시벨이 제원이에요. 43에서 45가 그대로 나옵니다.
예.
지금.
잠깐, 물소리가 나네, 지금.
냉매가 계속 돌아가는 소리라서 지금 45, 46, 47 이렇게 나오거든요. 정상으로 지금 되고 있어요.
2단으로 놔볼게요.
그럴까요? 오케이.
네, 이게 맞고, 그 다음에 이 43데시벨이 새소리 데시벨이래요.
예, 예. 예, 예.
네, 43데시벨이 새소리, 아침에 들리는 새소리 정도가 43데시벨이라서, 그러니까 전혀 뭐 취침하는 데나 이렇게 거슬릴 정도는.
아, 그래요? 그렇군요. 저희 대화할 때는 한 60에서 70 올라가네요.
예, 저희가 지금 이 목소리 자체가 70, 70 계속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목소리보다도 거의 훨씬 작은 거예요.
그러네요. 예, 예.
예.
자, 소음 면에서는 어쨌든 완성도가 높은 제품이니까, 실내 취침할 때 차박 전혀 부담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됐고, 네, 11도로 떨어집니다. 11도로.
자, 온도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내부. 근데 안 더워요. 지금 둘이 있는데 괜찮거든요, 지금.
예. 자, TV 잡아줘요, 이제. 예.
<laughs> 아, 그리고 물건 받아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설명서랑 다 있어요.
그렇죠. 예.
이렇게 뭐 핸드폰 연결하는 거 이렇게 QR 다 해보시면 핸드폰이랑 다 연동할 수 있으니까 좀 참고 좀 제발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구도는, 아니, 구조는 저희가 이제 이 모습은 차박 캠핑을 위한 모습이 되는 거니까 캠핑카가 아니고 봉고차 기준 스타렉스, 스타리아가 아니더라도 SUV만 있으면 솔직히 큰 SUV지만 조금 작은 투싼, 스포티지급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나는 혼자만의 솔로 캠핑이라면 레이 잘하면 경차도 가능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요즘 인기 많은 캐스퍼 충분히 가능한 거니까 제가 봤을 땐 이 웨이브2만큼 완성도 높은 제품은 국내에 흔치 않을 것 같다고 보이고, 예.
아, 지금 국내에 없어요. 예, 정말 없고 시원해요 라고 다 전화 첫 마디가 시원해요 이거예요.
그쵸, 예, 예. 아, 이거 시원한데 어떡하죠? 어떻게, 예, 예.
아, 근데 너무 시원합니다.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시원해요.
예.
예, 시원하고 최대 8시간, 최소 이렇게 계속 틀어놓으면 4시간까지는 쓰니까.
지금 이 친구는 파워 뱅크가 아예 보조 배터리가 달려있는 경우가 되는 거니까 이거랑 합한 가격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따로따로 가격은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그렇죠.
얘가 있으니까 얘 2시간 내로 충전해서 그대로 쓰시면 되는 겁니다. 에코플로우 제품들은 거의 3시간 넘게 충전되는 경우가 없으니까 내가 물려놓고 TV 재밌는 프로그램 하나 보면은 충전 완충됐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정받고 하나 더 더하기 말씀을 드리면은 에코플로우의 배터리는 여러분 DJI라는 그 드론 업체 알죠? 거기 엔지니어가 만든 배터리예요.
그래서 배터리 성능이 가볍고 우수합니다. 따라올 그 범위는 안 될 것 같고, 아마 생각 좀 한번 해보시고 <laughs> 비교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캠핑 용도가 아니라 뭐 집에서도 쓰시고요.
그렇죠. 그렇죠. 말씀 잘하셨어요.
네.
가정용 이동식 에어컨 못지 않다니까요, 얘가.
네. 뭐 사무실에서도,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캠핑 하시는 분들만 구매해 가시는 게 아니고 정말 다양하신 그 직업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오시거든요.
예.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러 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창문형 에어컨보다 좋은 거 아니에요?
아, 훨씬 좋죠.
말할 것도 없고요.
예.
사실 창문형 에어컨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예, 아, 그렇다, 그렇다.
전기를 많이 먹어요, 걔는. 예, 전기를 너무 많이 먹어서 요즘 전기값 비싸잖아요.
예. 비싸죠.
예, 그러니까 전기 저전력.
아, 또 하나 매력.
예.
태양광으로도 돼요.
태양광으로도 돼요. 지금 지붕에 태양광 올려놓으면 거의 이제 무동력으로, 예, 돌릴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자, 요렇게 간단한 사용 방법, 설정 방법, 세팅 방법 참고하시고요. 만약에 이제 이렇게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그래서 내려서 말씀드릴 건데, 나는 가격 때문에 보조 배터리가 필요 없고 그냥 본체만 사시고 싶다. 그러면 가능합니다. 단 220V 전기가 있어야 되고요. 또는 다른 파워 뱅크가 있으셔야 돼요.
아, 예, 맞습니다. 네.
예, 다른 파워 뱅크 또는 인버터가 있으셔야 사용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다양한 상황하고 그리고 보여드릴 게 좀 많은 제품이에요.
네. 네.
그죠?
아우, 지금 더 설명드릴 게 많은데.
예. 그렇죠. 이렇게 해놓고 쓸 수도 있고 저렇게 해놓고 쓸 수도 있고.
예. 예.
그래서 오늘 이 정도까지 영상으로 제공을 하겠고, 가격 한번 말씀드리고 정리할까요?
네.
예.
가격은 지금 이제 몸체가 정해진 게 이제 139만 원.
139만 원 더하기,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보조 배터리 팩이 이제 100A거든요.
예, 배터리, 예. 예.
1140와트 정도 되는데 그게 99만 원.
예. 99만 원.
네.
근데 그 100A 돼요. 제가 얇은 게 굉장히 센 거거든요.
네, 100A가 되거든요. 네. 거기다 인산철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더하기 했을 때 총 저 구성은 얼마 정도 되는 거죠?
네. 지금 세트로 하시면은 이제 한 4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서 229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229만 원에 여러분 에어컨만 게 아니라 난방기도 있는 거예요.
난방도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매력적인 거고, 제가 보니까 구조가 기본적으로 그렇게 얘기 안 하시는데 공기청정에 대한 것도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네.
흡입에 대한 것도 필터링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송풍만 켜놔도 웬만한 미세먼지나 이런 것도 좀 걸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물건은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전용 가방이 있는데, 네, 전용 가방이 지금 아직 들어오고 있는 예정이라 5월 말부터 6월 초에 순차적으로 배송이 될 거고요.
가보겠습니까?
그 다음에 기존에 구매하셨던, 저희 랙앤로드에서 구매하셨던 분들도 저희가 배송을 해드릴 거예요. 네, 네, 이제 저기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좋네요. 예. 천안툴레 총판, 예, 원래 이름은 랙앤로드예요.
<laughs> 네.
바로 이 업체의 마인드를 아실 수가 있을 것이고, 자, 오늘은 무시동 냉난방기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캠핑이든 가정이든 훌륭하게 잘 사용하시고요. 저희 계속해서 다양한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까요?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